우리 이강택 과장입니다. 이게 생긴 거는 순딩순딩하게 생겼는데 <laughs> 무에타이 선수예요. 예.
아, 스타일이 너무, 네.
인사 한번 해. 인사 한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골드윈 류재영 행정사입니다. 지금 시간이 9시 한 30분 거의 다 됐네요. 오늘은 낮에는 무척 날씨가 좀 습하고 더웠었는데 저녁 되니까 좀 많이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. 바람도 많고 내일 비가 오려고 그래서 오늘은 벌금, 범칙금, 그 다음에 과태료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오늘 의뢰가 들어온 사건은 국내에서 E7으로 활동을 하시던 분인데 실제로 이제 다른 이중 취업을 하셔갖고 세금 징수 때문에, 원천 징수 때문에 세금이 징수되셔서 E-7 연장하는 가운데 체류자격의 활동이 문제가 되는 사건을 의뢰를 받았어요. 근데 그거 보면서 이제 느끼는 것들은 그럼 이제 그 벌금은 뭐고 범칙금은 뭐고 과태료는 뭐냐, 이런 게 이제 그 체류자격 활동할 때 이제 범칙금이 제가 한 2천만 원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그 차이에 대해서 모르시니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그 똑같은 주제로 얘기를 하기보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일단 제일 먼저 벌금은 형법을 어겼을 때 발생하는 벌칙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교통법규를 위반했을 때 음주운전을 한다든지 또는 뭐 폭력행위가 있을 때 인적 피해가 발생되면 벌금을 물게 됩니다. 마찬가지 출입국 관리법에서도 벌금을 묻는 경우가 있는데, 그와 같은 경우는 이제 불법 체류자를 고용했던 경우, 또 그 노동관계에서 발생되는 벌금 등이 발생되기도 하는데, 벌금은 일단 형벌의 벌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, 그럼 범칙금은 뭐냐? 범칙금은 이건 또 행정처분입니다. 이거는 형법을 위반한 것이 아니고 행정 규정을 위반했을 때 그 납부하게 되는, 행정관세 납부하게 되는 벌칙인데, 문제는 이 범칙금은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이제 형법에 의해서 벌칙을 받게 되죠. 그래서 정식으로 범칙금을 납부하게 되지 않으면 다시 형사로 전환이 돼서 더 큰 벌칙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대부분의 우리 출입국관리법에 를 위반을 하면 범칙금이 대부분 다 부여가 되죠. 방금 전 말씀드렸던 체류자격 활동 같은 경우에 뭐 2년 단위 한 500씩 불어나고, 또 불법 체류는 뭐 1년에 500씩 불어나고, 또 내가 자격 연장이나 비자 연장을 했을 때 기간을 지나치게 되면 범칙금 등을 다 내게 돼 있습니다. 근데 범칙금은 물론 행정처분이지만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는 형법이 적용된다는 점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 과태료는 이것도 마찬가지 행정처분입니다. 이거는 가장 낮은 행정처분의 일환인데, 우리가 교통법규를 위반했을 때, 또 주차 위반을 했을 때, 간단한 어떤 공동법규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행정관서에서 부여할 수 있는 벌칙이죠. 다만 이제 그 과태료하고 범칙금의 차이는, 과태료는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의 신청을 해서 벌금을, 그러니까 과태료를 감경받을 수 있는데 반해서 범칙금은 즉결 심판 절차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의 신청을 하고 행정심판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. 과태료는 이의 신청만 됩니다. 범칙금과 과태료의 차이가 있고요. 벌금은 행정처벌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소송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벌금의 경우는 행정소송으로 갈 수도 있고, 또는 사안에 따라서 뭐 민사로 적용이 될 수도 있죠. 근데 대체로 이제 벌금은 이제 국가에서 부여하는 형벌이기 때문에 행정소송으로 가게 됩니다. 차이를 좀 아셨으면 좋겠고, 이 출입국관리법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건 이제 벌금과 이 범칙금의 규모죠. 우리가 강제 출국이나 어떤 강제 퇴거 대상의 어떤 기준이 사실은 출입국에서 어떤 범칙금의 기준으로 얘기를 자주 하는데, 사실은 이 범칙금의 기준도 기준이지만 벌금의 기준도 출국 명령의 어떤 기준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범칙금은 300만 원 이상일 경우에 강제 퇴거 대상이 되고, 벌금은 50만 원 이상일 때 강제 퇴거 대상이 됩니다. 물론 이건 개인 사유와 어떤 상황에 따라서 사범심사를 통해서 결정되는 사안들인데, 범칙금과 벌금의 차이는 그와 같다는 걸 좀 아셔야 되겠고, 범칙금과 과태료의 출입국관리법 위반으로 발생되는 어떤 세부 내용들은 제가 포스팅한 내용들을 참고를 하셔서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우리 이강택 과장님이 짧게 찍으라고 했는데 벌써 5분이 지나가서 영상 왜 웃어? <laughs> 영상 오늘 짧게 마무리하고 내일 또 오후에 손님들 두 분이 또 오시는 거 대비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뜨거운 금요일 불금인데 좋은 금요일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골드윈 류재영 행정사였습니다. 다시 인사.
안녕하세요. 이강택이라고 합니다. 오늘도 너무 지저분하게 나와서 <laughs> 다음엔 더 멋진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
아.